갓피플 말씀 테마, 언제까지니이까? 사도 바울은 주후 60년경 고린도 성도들에게 편지하며 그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에 대해 말합니다. 그것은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으로 살 소망까지 끊어지는 큰 사망의 경험이었습니다. 바울이 구체적인 사건을 더 진술하지 않았기 때문에 당시의 상황을 짐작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신의 고난을 과장해서 동정을 유도하지 않고자 자세한 상황 묘사를 피한 것인지도 모릅니다. 분명한 것은 그가 사람의 힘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큰 환난을 만났다는 것입니다. 그는 거의 죽음을 경험했습니다. 이런 큰 환난의 밤을 통과한 바울에게서 배울 수 있는 기도는 무엇입니까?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고린도후서 1장 10절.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크고 작은 사망을 연습하며 궁극적인 죽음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모든 인생의 위기는 사망의 그림자들, Shadow of Death입니다. 시편 23편 4절. 질병을 앓게 될 때, 사고를 당할 때, 심리적인 공황 상태를 경험할 때 우리는 사망의 그림자를 느낍니다. 그러나 아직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은 우리가 이런 사망의 그림자들에서 건짐받았음을 의미합니다. 기도할 때 그분이 우리를 건지신 것입니다. 그것은 육체적인 혹은 심리적인 구원의 작은 체험들입니다. 바울도 이런 구출의 체험, 건짐의 체험을 통해서 기도의 소중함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더욱 굳게 신뢰하게 됩니다. 지나온 시간에 나를 이런 사망에서 건지신 하나님이 현재의 사망에서도 건지실 것이며 미래의 사망에서도 건지실 것을 확신합니다. 비록 과거의 체험이 작은 사망에서의 건짐이었다 해도 거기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도로 체험한 사람은 오늘 내 앞에 버티고 있는 사망이 아무리 큰 사망, 큰 환난이라 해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건짐의 손길이 임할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제강점기에 우리가 독립을 위해 기도한 흔적들은 역사적 사료 속에 차고 넘칩니다. 그 시절 우리 선배들은 모일 때마다 누추한 예배당 바닥을 눈물로 적시며 민족의 해방을 위해, 독립을 위해 기도하고 또 기도했습니다. 그래도 우리에게는 35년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국가의 운명이 기울던 석양역, 유대민족이 갈대아, 바빌로니아의 압제로부터 자유롭게 해주시길 기도하며 언제까지니이까 하우롱이라고 절규하던 하박국 선지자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응답하셨습니다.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하박국 2장 3절. 지금 우리 민족에게 가장 절실한 기도 제목이 무엇입니까? 이 땅에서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고 갈라진 남북한이 평화롭게 통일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남한 정부 수립일인 1948년부터 따지면 벌써 70년 이상 분단의 역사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답답하지만 우리는 언제까지니이까 라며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은 하박국 선지자에게 주셨던 말씀과 같이 응답하시지 않을까요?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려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답하리라. 하나님의 시간표와 우리의 시간표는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 민족을 끔찍하게 사랑하며 이 땅을 위해 중보하셨던 예수원의 고 대천덕 신부님은 남북한의 통일이 언제쯤 되리라고 예상하십니까? 라는 질문에 늘 빙그레 웃으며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우리 중보 기도의 잔이 차면 그날이 통일을 행하시는 주의 큰 날이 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다윗처럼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시편 56편 8절. 주의 병에 눈물이 차기를 기다리며 주의 건지심을 위해 기도합시다. 개인적으로 큰 환난의 밤을 지나는 분들이 있습니까? 과거에 우리를 건지신 주 하나님이 오늘도 건지실 것을 믿고 기도하십시오. 결코 기도를 쉬지 마십시오. 이동원의 내 기도를 바꾼 기도 중에서. 갓피플 말씀 테마 언제까지니이까?